그래서 이준석 대표님이 지금은 확실하게 윤석열 후보를 돕고 있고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어려웠던 원팀은 이루어진 상태에 있고요.
종료가 됐다.
김건희 씨는 유승민, 홍준표 구됐다 그러면서 능멸을 하는 발언을 합니다. 자, 이러면서 원팀을 이루겠다고요?
역으로 민주당에 대한 얘기 한 가지만 꼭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정치인에 대한 분열이 아니라 이 세력과 지지층들 간의 분열이 강하게 일어나게 됐을 때는 원팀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진다는 점을 한번 좀 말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거나 불리해지면 원팀 뭐 당연히 필요하고 아마 단일화까지도 아마 고민을 할 텐데 지금 아마 원팀에 대해서 큰 의지를 보이지 않는 것은 이길 수 있다라고 하고 있는 생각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아직.
자, 이번엔 국민의힘 김재원 최고위원께 드리는 질문인데요. 사실 윤 후보의 지지율이 이제 떨어지고 올라가고 할 때 이제 많이 나타났던 현상은 내분이 굉장히 커졌을 때 확실히 지지율이 좀 저하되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최근에 이제 지지율이 이제 어느 정도 봉합도 되고 지지율이 상승세를 이제 보이고 있는데, 최근 국민의힘 홍준표 의원 선대본부 합류를 두고 좀 이상한 모습들이 좀 나왔죠. 전략공천 갈등까지 이제 불거졌는데요. 자, 이것들을 이제 보면서 나타내는 반응은 과거의 지지율 하락기와는 확실히 좀 달라 보인다라는 그런 측면입니다. 그럼 당내에서는 그 정도로 이제 포용할 만한 원팀을 굳이 이룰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거나 또는 저 바깥까지 생각해 보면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까지도 적극적이지 않은 것으로 봐서 그 정도면 대선에서 이길 수 있는 상태고 지지율이 충분히 높다고 판단해서 나타나는 반응일까 궁금해지거든요. 자, 김재원 최고위원 말씀 주시죠.
첫째, 그 원팀이라고 할 때 우리가 가장 어려움을 겪었던 것은요, 사실은 이준석 대표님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준석 대표님이 지금은 확실하게 윤석열 후보를 돕고 있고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어려웠던 원팀은 이루어진 상태에 있고요.
종료가 됐다.
다만 이제 홍준표 의원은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시기가 오면 또다시 윤석열 후보를 강력히 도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오히려 약간의 중립지대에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영향력이 커지는 상태거든요. 과거에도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살인자 집안의 포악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되느냐, 뭐 이런 정도로 아주 돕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문제는 지금 현재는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도 높이고 당선 가능성을 높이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지금은 페이스를 잃지 않기 위해서 우리 후보 중심으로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급할 때 이제 지지율이 바닥을 치니까 이준석 대표하고 이제 봉합을 했죠. 그 봉합이 어느 정도 갈지 모르겠는데 한 20일 정도 버텨온 겁니다. 그런데 이제 홍준표 의원과 유승민 의원에게 협조해달라고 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종로 공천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했고 자기가 개인적으로 앉은 자리에서 제안한 것을 언론에 노출시키면서 마치 구태로 몰아버렸단 말입니다. 언론에 노출시킨 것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김건희 씨는 유승민, 홍준표 구됐다 그러면서 능멸을 하는 발언을 합니다. 자, 이러면서 원팀을 이루겠다고요?
저는 지금 김재원 최고께서 하는 발언을 보니까 다시 지지율이 올라가니까 정신을 또 못 차리는 형국이다. 자, 홍준표 의원이요. 언론 기자들한테 윤석열 후보를 향해서 뭐라 그런 줄 아세요? 제가 그렇게 그 말을 하면서 끝을 내겠습니다. 방자하다. 참으로 방자하다. 그 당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준석 대표와 과거 한때 다소 불화의 모습들을 보여줬던 점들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구성원으로서 굉장히 깊이 고개도 숙였던 적이 있고 참담한 마음으로 모두 낮은 자세를 유지했던 적이 있지만 지금은 모두 함께 정권 교체를 위해서 선당후사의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다 보여주고 있고요. 세대, 이념, 지역을 떠나서 모두 함께 뭉쳐서 선거를 치르려고 하는 마음들은 굳건하게 모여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어느 정도 지지율에 대한 반등과 함께 정권 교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역으로 민주당에 대한 얘기 한 가지만 꼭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정치인에 대한 분열이 아니라 오히려 이 세력과 지지층들 간의 분열이 강하게 일어나게 됐을 때는 원팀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진다는 점을 한번 좀 말씀드립니다.
예. 다 됐는데요. 예. 알겠습니다.
지거나 불리해지면 예, 원팀 뭐 당연히 필요하고 아마 단일화까지도 아마 고민을 할 텐데 지금 아마 원팀에 대해서 큰 의지를 보이지 않는 것은 이길 수 있다라고 하고 있는 생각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아직도 대선은 40일이 남았습니다. 국민들의 판단이 어떻게 될지 변화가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다시 단일화, 원팀 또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이것은 가치 또는 민생, 그다음에 위기 극복을 위한 부분이 아니고 어쩌면 자리 다툼이나 권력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홍준표 전 후보가 얘기했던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좀 무리한 요구를 했던 것 같아요. 어떤 무리한 요구냐면 국정 운영 능력을 좀 더 보충해야 된다. 두 번째, 처가비리 엄단해야 된다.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에서는 이 부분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둘이 비공개 회동했던 이야기를 아마 오픈하면서 방법을 바꿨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뭐 민주당에서 그런 평가를 하시더라도 우리가 갈 길은 확연하거든요. 그리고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홍준표 후보는 절대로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될 사람이라고 했거든요. 아마 홍준표 후보는 그런 의미에서 윤석열 후보를 도울 거라고 생각하고 실제로는 이미 돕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홍준표 의원의 말씀을 꼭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절대로 이재명 후보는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이 홍준표 후보의 주장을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홍준표 절대.